모래가 흐르는 모래시계를 찾습니다. 조이경. 2년마다 물구나무를 서야 해요. 처음 만드는 눈사람의 안녕을 걱정하지 않듯 모래 알갱이를 꽃씨라 생각했는데 더듬이를 힘껏 뻗으면 회전문이 명랑해질까요? 아껴 먹는 구름빵에 내일이 들어있을까요? 드라마에서처럼 오늘도 옥상에 올라갑니다. 금요일이 넥타이를 푸는 이곳, 고함과 삿대질에 쫓겨온 한숨들 햇볕을 쬐고 있네요. 멀리 도심의 호수가 내려다 보여요. 오리인지 거위인지 백조인지 모를 것들이 떠 있네요. 저들의 오늘은 얼마큼 쏟아졌을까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와 목이 길어 우아한 백조. 얼마 전 가슴털을 뽑힌 오리 한 마리, 아직껏 오리무중입니다. 마스크의 물결에 떠밀려간 오리들, 바위 속을 열어보고 싶어요. 풀씨를 틔우는 물이 어느 틈으로 흐르는지, 막대 그래프를 이어붙이면 푸른 사다리가 되는지, 중력을 모른 채 중력에 갇힌 새, 서걱거리는 모래알로 계약서를 씁니다. 바닥이 다시 천장이 됩니다. 오늘은 저의 시 모래가 흐르는 모래시계를 찾습니다를 감상해 볼 텐데요. 시글에 실린 시작 노트로 대신하겠습니다. 모래시계는 시인들이 그냥 두었을 리 없는 매력적인 소재인데요. 모래시계를 처음으로 눈여겨보았을 때 흘러내리는 모래알갱이들이 뭔가 절실한 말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모래시계를 객관적 상관물로 어떤 내용의 시를 쓰면 좋을까 한참을 고민했는데요. 창작의 고통이란 사실 발상의 단계를 두고 하는 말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끝없이 물고 늘어지는 것 외에 별다른 비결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모래시계를 하나 사서 직접 말을 걸어보지도 않은 채 검색에만 의존해 끙끙댔던 것이 지금도 못내 아쉽습니다. 그 무렵 조그만 연못에 오리들을 보게 되었는데 그때까지 오리, 거위, 백조가 비슷하다는 것 외에 따로 아는 게 없었습니다. 오리털 파카로 오리 고기로 수난을 당하는 오리의 운명에 비해 백조의 삶은 너무 우아해 보였습니다. 마침내 오리와 모래시계는 비정규직 근로자의 삶과 닮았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모래시계와 오리에 관한 시들을 검색해보고 기시감이 없도록 스토리를 구성했습니다. 오리, 거위, 백조라는 보이지 않는 계급 구조 속에서 오리는 중력의 법칙을 거스를 수 없는 모래시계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 새장에 갇힌 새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것은 바닥처럼 깊고 천장처럼 아득한 삶입니다. 저는 제목과 첫 행, 그리고 마지막 행은 특별히 공을 들여 쓰는 편인데요. 비정규직 화자의 내면을 극대화하고 호기심을 유발하기 위해 제목에 언어 유희의 표현법을 썼습니다. 시라는 장르를 선택한다는 것은 일상적인 문장을 최대한 배제하겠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우선 일상적인 문장으로 써놓고 끊임없는 사유와 퇴고의 과정을 통해 2년과 3년 그리고 10년처럼 시적인 문장으로 갈고 닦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